안녕하세요. 밝은 세상입니다. 오늘도 응급실 스물한 곳 수용 거부당한 칠십 대 여성이 결국 숨졌습니다. 창원병원에서 구미서, 창원병원까지 구미서 헬기로 이송됐다고 하네요. 경북 구미에서 의식저하로 쓰러진 칠십 대 여성이 이른바 응급실 뺑뺑이로 경남 창원까지 이송됐다고 합니다. 이십 일 경북 소방본부에 따르면 전날 오전 열한 시 오십 분쯤 구미시 선산읍에서 의식 저하 증세를 보인다는 아들의 신고가 접수됐대요. 일일구 구급대는 A에게 응급처치를 한 후 병원으로 이송하기 위해 대구와 경북 지역 병원 스물한 곳에 연락했지만 모두 수용이 어렵다는 답변을 받았다고 합니다. 중환자실 내 병상이 부족하고 응급실이 이미 과부하 상태라는 이유로 수용이 불가능하다는 답변을 받은 것으로 파악됐대요. 구급대는 결국 스물두 번째로 연락한 창원의 한 병원에서 수용이 가능하다는 답을 받고 오후 세 시 오십 분쯤 A씨를 헬기로 이송했대요. 거의 한 네 시간이 걸렸네요. 그러나 A씨는 이날 새벽 결국 숨졌대요. 정확한 사망 경위 등을 조사하고 있대요. 경찰이 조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경찰이 왜 조사를 하냐. 신고 들어간 거죠. 이렇게 결국에는 받아주면 뭐합니까? 또 신고를 했어요. 그러니까 뭐 경찰한테 신고해서 뭐 어쩌겠다는 건지. 물론 이제 안타깝죠. 근데 안타까운데 이게 시스템이 붕괴돼서 이렇게 된 거지. 왜 스물한 곳 거부한 병원 놔두고 스물두 번째 여기에, 물론 이제 이거는 하, 이게 도대체 어떻게 경찰이 이런 발표를 하게 됐는지는 좀 궁금하긴 해요. 진짜 마지막 그 스물두 번째 받아준 병원에서 뭔가 잘못됐다고 생각을 하고 겨, 경찰에 신고를 한 건지, 아니면은 스물한 곳까지 모든 병원을 다 조사를 하겠다는 건지, 뭐 그건 알 수가 없죠. 근데 이렇게 하면 뭐합니까? 결국엔 시스템이 붕괴되고 있다는 걸요. 근데 방금 건 칠십 대 여자였죠. 근데 이번에는 네, 오늘자 기사인데요. 삼십 대 여자도 응급실에서 치료 못 받고 결국에 사망했습니다. 병원 측은 환자 인계받은 뒤 최선의 조치를 다했다고 했습니다. 이십 일 소방재난본부 등에 따르면 부산의 한 가정집에서 삼십 대 여성이 경련과 구토를 호소하고 있다는 일일구 접수가 뭐 됐대요. 일일구 신고가 접수됐대요.
A씨에게 응급처치를 일단 하고 사십구 분 뒤에 지역의 한 중형병원 환자를 넘겼대요. 넘겼으면 됐죠. 근데 중형병원 의료진은 지역 상급병원에 A씨 수용 가능 여부를 수차례 문의했는데 거절당했대요. 병원에 곧 도착한 뒤에 심정지와 소생 상태를 오가다가 씨피알을 열심히 하신 것 같네요. 오전 여섯 시 사십 분쯤 끝내 숨졌다. 병원 관계자는 환자를 인계받은 뒤 응급처치를 할 수 있는 것 최선을 다했다. 자세한 내용은 알려줄 수 없다. 이렇게 일부러 흘리는 거죠. 자세한 내용은 알 수 없다고 했다면서 마치 병원의 잘못이 있는 듯이, 병원의 잘못이 있는 듯하게 기사를 쓰는 거죠. 결국엔 시스템이 붕괴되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결국에는 응급의료 인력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보상 강화를 주력한다고 하는데 이국종 교수님께서 얘기를 하셨죠. 보건복지부는 숨쉬는 것 빼고 다 거짓말이다. 정윤순 보건복지부 보건의료정책실장은 이십 일 응급의료 등 비상진료 대응 브리핑에서 전공의 집단행동으로 인한 비상진료체계가 장기화되고 있고 의료 현장 인력의 피로도는 여전히 높다며 의료 현장 상황에 대한 우려도 있대요. 우려를 최소화하기 위해 정부를 최선을 다할 것. 무슨 최선을 다했는지 최선을 다하지 말고 결과로서 보여라. 이런 얘기도 있죠. 그러나 그렇죠. 응급실 인력 확충 대책은 좀처럼 효과를 내지 못하고 있는 모양새래요. 군의관 이백오십 명 파견. 그러니까 이게 참 군의관 이백오십 명으로 계란으로 바위치기죠. 재배치 과정과 절차와 관련해서도 우왕좌왕하는 모습이래요. 군의관 재배치 과정에서 군의관이 어디에서 대기하냐? 응급실 등에 배치된 군의관들이 근무 거부 이탈 이유는 어떻게 파악하고 있냐? 현장에서 진료를 하다가 맞지 않는 경우들이 있었다. 응급실에 배정됐던 군의관 중 응급의학과가 아닌 이들의 경우에는 진료에 대한 우려를 제기했다. 그래서 병원의 수요와 본인의 전문 분야, 역량을 감안해 재배정하는 절차를 국방부와 협의해 진행 중이라고 했다. 아니, 응급실 인력 확충이라면서 얘네들을 재배치하면 뭐 어떻게 군의관을 재배치하면은 뭐 응급실 확충이 됩니까? 그죠? 정부는 추석 연휴를 앞두고 의료 대란, 의료 대란 우려가 제기되자 의사, 간호사 등 의료진 사백여 명을 긴급 채용해 인건비를 지원하겠다고 밝혔대요. 그런데 인건비 지원을 신청한 병원은 한 곳도 없는 것으로.
정부는 응급의료 대책으로 보상 강화 카드를 꺼내들었대요. 중증 응급수술 가산 등 수가 지원 기간 연장 등 검토할 방침이래요. 근데 수가가 문제이기도 하지만 결국에는 거기 있던 의료진, 의사, 간호사들이 고소를 당한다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는 아무 말 안 하고 있죠. 결국에는 이제 민영화로 가겠다, 그런 얘기죠. 책임 배상 보험을 가입하도록 이제 유도하는 거죠, 일부러. 응급실 후속 진료 부분에 있어서도 수술이나 마취 이런 행위에 대한 수사, 수가 가산을 인, 인상했대요. 결국에는 수가 가산을 하면 병원에게 이득이죠. 근데 결국에는 국민건강보험 재정 고갈 나는 건 여전하고 의사들에 대한 처벌 이런 것들은 그대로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참 안타깝다, 이런 얘기죠. 결국에는 이걸 다 누가 해결을 해주냐? 바로 이재명입니다. 이재명은 선거법 위반, 징역 이 년을 구형했는데요. 국민 상대로 거짓말 반복했다고 검찰이 주장했죠. 결국에는 이재명 대표가 답입니다. 검찰이 오늘 이십 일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선거법 위반 사건 결심 공판에서 징역 이 년을 구형했대요. 근데 이재명은 불사신이죠. 한번 또 다녀왔잖아요. 다녀왔다기보다는 뭐 엄청난 그 시련과 고난을 겪은 인물이죠. 이 정도는 이재명 대표한테는 아무 일도 아니라는 겁니다. 허위사실 공표 때문에 지금 뭐 여기 난리가 났는데, 결국에는 의대 증원으로 인한 정부의 급박성이 지금 엿보이죠. 어떻게든 지금 이재명 대표를, 이재명 대표를 죄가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야 되는 거죠. 그만큼 용산에서 되게 조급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재명 대표 모습 보세요. 얼마나 여유롭습니까? 여기 있는 사람들도 다 알아요. 이렇게 여유롭다는 거를. 이 대표는 결심 공판 출석 전 세상 일이 억지로 조작하고 만든다고 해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다라고. 저와 변호사가 주장을 다 할 거니까 여러분께서 자세히 들여다보시면 진실이 무엇인지 충분히 아실 수 있다면서 무죄를 주장했다고 합니다. 이재명 대표는 이때까지 산전수전 다 겪은 인물이죠. 한편 용산은 그렇지 않죠. 이번에 국민들의 평가가 어떻게 될지는 의료 대란에서 이미 나타나고 있습니다. 천오백 명 천오백 명 원로 대표들의 모임에서 이미 정부를 규탄하고 있죠. 거의 끝난 상황이나 다름없습니다. 어쨌든 결국에는 이재명 대표는 늘 그랬듯이 살아올 것이며 이 의료 대란을 수습할 마지막 구원자라고 알 수 있습니다.